낙원의 스페셜 에디션 이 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페셜 에디션 일 탄에는 좀비 pigman 이백 마리 정도랑 싸우는 거 했는데, 어, 네, 이겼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뭘 할 거냐 하면요. 어, 이번에 크리퍼 서바이벌라는 맵으로, 어, 그냥 네이버에 크리퍼 서바이벌 맵, 크리퍼 서바이벌 치시면 나오는 맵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건 뭔 맵이냐? 네, creeper, 한마디로 creeper랑 싸우는 맵입니다. 예. creeper랑 싸우는 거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잘 안 보이실까봐 지금 이걸 하고 있는데, 이거 그래도 잘 안 보이네. 어, 제일 먼저, 어, 페어님한테 전화를 일단 하고. 자, 페어님 안녕하십니까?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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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제.
어, 스타트 버튼 누르겠습니다. 자, 이걸 하, 이걸 하는 순간, 어, 이걸 하는 순간 creeper가 튀어나옵니다, 여러분.
어, 저기 저기.
자, 준비하시고 시작.
나 이제 왔는데 뭐야?
좀 저기 저 맨, 맨손으로 때리는 건가요?
네, 일단은, 일단은 맨손으로 때리고. creeper 어딨어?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이엑스피 같은 걸 얻어요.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아이템을 사고 받을 수 있는데, 왜 안 되냐, 이거?
잠깐만, 이거 이거 뭐예요?
저거 왜 안 나와? 거기 뭐야?
푸드.
거기 올라가지 마세요. 거기 올라가지 마세요. <clears throat> 안 받아요, 안 받아요.
아, 이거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뭐 처음에?
<clears throat> 근데 이거 왜 안 나와?
이거 웨, 웨폰인데 weapon?
이거 왜 안 나와?
Unlock web. 이거 다 받아야 되는 거 아님?
잠깐만. 아니, 받는 거 아니, 지금 원래, 원래 지금 creeper가 나와야 되는데.
티엔티 place on bedrock or to activate.
그거 하지 마세요. 그거 다 나중에 하는 건데, 빨리 내려오세요. 잠깐만, 지금 뭔가.
저 해야 되는 거 아님?
잠깐만. Difficulty, difficulty가 제로니까 그렇지, 씨.
수고.
Difficulty가 제로였어요, 여러분.
제로가 뭐야, 제로가.
<laughs> Difficulty one.
제로였으니까 그렇지.
제로, 제로였어.
왜 제로를 만드는 제로를.
자, 서버를 엽니다. 오케이, 서버 열었어요. 들어와 주세요.
맨날 열어.
자, 들어와 주시고, 자, 준비. 아, 삼 단계네. 물 왜 내려와?
뭘 뭐야?
물이 원래 내려와요. 그래서 저기 위에 올라가서 먹는 건데, 잠깐만, 잠깐만, 스톱. 스톱. 스타트. 오!
오! 오! 오!
오! 오! 개깜놀했네. 오!
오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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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전화가 왜 안 돼?
왜 내려와 또.
전화가 안 돼, 전화가. 됐다. 개깜놀했네, 씨.
갑자기 내려와 왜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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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 티피 안 해도 되는데, 오, 오케이. 사, 아, 사장님 안 들어, 안 들어오셨어요. 들어오셨어요? 자, 이제 또 내려와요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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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브라. <laughs> 오, 오케이, 오케이. 아!
야, 죽어, creeper.
아!
아, 죽지, 뭐야, 죽지.
오! 저 이제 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. 아, 못 올라갔어?
니, 니만 보면 됨.
사장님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다고, 알았다고. 잠깐만. 올라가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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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세요. 올라가서 아이템 좀 먹읍시다.
응.
사장님, 저 한 대만 더 때리면 더 죽으니까 때리지 말아주시고. 자, 여기서 이제 빨리 골라야 돼요. Armor, armor, random. 그래서 weapon random. 티엔티 place on bedrock activate. 뭘 할까, 뭘 할까, 뭘 할까, 뭘 할까.
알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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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모.
Armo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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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rmor.
Good.
누르세요, 누르세요.
했음.
오케이, 나와요, 이거.
그치.
먹으시고. 저는, 저도 armor, 나오세요. 그, 헬멧, 헬멧, 오케이. 한 번 더, 한 번, 한 번 더 못할걸요? Weapon, random. 안 나, 안 나, 안 나, 안 나. 한 번, 한 번 하면 안 돼, 한 번 하면. 한 번 하면 끝나. 자, 내려갑시다, 내려갑시다.
여기 있다, 됐다. 이게, 이게 있네, 이게 있네, 이게. 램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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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램프.
내려갑시다, 내려갑시다, 여러분.
Good! 내려와! 죽이자! 싸우자, 이기자!
<laughs> 죽이자, 싸우자, 이기자, 뭐야.
죽이자! 싸우자! 이기자!
게임 모드 풀으라고요? 네. 잠깐만. 에이케이, 잠깐만, 불러주세요. 불러주세요. 에이케이 뭐예요?
뭐, 이름이 그따구임.
아, 사제네. 제로.
사제.
게임 모드 제로.
제로.
사제.
<laughs>
오케이, 됐죠?
어, 왜 이렇게 렉이 심해? 이 갓댐.
Creeper가 막 터져서 그래.
이 갓댐.
자, 시작, 자, 다시 스톱하고. 스톱하고, 시작. 오케이, 오케이, 시작한다, 시작한다! 오!
우와! Creeper 뒤져! 뒤져, 뒤져, 뒤져!
오! 오! 개 무서워.
오, 살았어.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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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 오, 살았어! 피, 피 두, 피 두 칸 반.
오.
왜 또 물 안 내려와?
몰라요.
형님들 살려주세요. <laughs>
다시, 준비, 시, 오!
뒤져, creeper! 뒤져, creeper!
오, 오!
뒤져, creeper! 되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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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죠.
오.
Good.
제가 저 자살 좀 할게요.
왜 죽어?
배고파서.
어, 그거 제가 먹을게요, 그러면.
네, 맘대로 하세요.
먹, 먹었다. 내가 먹고 실수. 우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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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 으아! 그, 누가 creeper! 그,
어,
그, 오, 그, 오, 여, 역시 나야.
어, 개 무서워, 씨. 자.
오, good.
어, 몰라, 오케이, 오케이, 빨리 올라가, 빨리 올라가.
나 웨폰 할래.
<laughs> 웨폰 할래?
Weapon please.
나도 weapon, weapon, weapon. 그!
하나 더 할 수 있어, 하나 더 할 수 있어.
그 독할
돌칼, 끝.
연막 꺼져.
<laughs>
꺼져. 올라올래? 올라오고 싶어? 올라오고 싶어?
저 내려오세요. 저 철칼이에요, 저 철칼.
어, 누가?
저 철칼.
담배 담배.
자, 시작한다, 시작한다!
어, 죽어! 아, 갔대, 갔대.
둘, 둘 다 죽었어?
네, 네.
예.
양심.
오! 정신이 확 깬다! 미친.
죽어. 죽어, 크리퍼.
Hi. 우와, 다 내꺼.
죽어. 죽어.
오.
아, 발라주겠어. 횃불로. 횃불로 내가 발라주겠어. 엿먹어.
어.
어, 나 피 한 칸 날았어. 어쩌러, 나. 어, 나 신이야. <laughs>
에. 오.
낙원마님, 저, 제 거 주세요?
오! 오!
또 때려!
<laughs>
아, 왜, 왜 날 때려.
죄송. 이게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되네요.
내가,
레벨 십이 탄. 오! 백 안 돼요. 에센셜 없어요.
아, 진짜, 낙원마님, 진짜.
죄송, 죄송.
아.
여기 돌칼, 여기 돌칼.
아니, 내, 내 거였는데 다.
뒤에, 뒤에. 어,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
다 먹어버렸어. 나, 나, 나쁜.
올라가, 올라가서 님이 이걸 한번 터치를 해줘야죠.
님은 못 올라갈 거예요. 우리, 우리 뭐해? 아니, 뭐야?
그, 잠깐만. 사장님, 여기. 여기 뒤에, 뒤에, 어.
저게 저! 저, 저, 안 받아줘요. 님 때문에! 님이 두 개 다 했잖아요.
왜요? 아, 여기 하나 드릴게요, 그러니까. 하나 드리면 될 거 아니야, 여기.
아, 왜 이걸 줘?
아, 아까 전에 제가 얻은 거 있단 말이에요. 아까 전에 두 개 얻었다고.
왜 이걸 줘? 왜?
아니, 이거 말고도 없어.
<laughs> 어, 죽었어.
아.
<laughs> 어, 사장님 왜 먹어?
<laughs>
<laughs> 사장님 쩔어.
아, 님, 빨리 주세요.
<laughs>
빨리. 어느 정도 주셔야죠. 저도 하나 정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님도 그랬잖아요, 님도 제가.
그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님 지도 그랬으면서 나한테 그래.
이게 시간이 있나봐요, 시간이. 이게, 이게 일정 시간이 있나봐요.
어,
내려오는 일정 시간이 있는데 저희는 그냥 바로 빠르게, 빠르게 할게요.
있지, 밥새끼. 굿.
자, 또 시작합니다. 오! 내 바로 옆에 creeper! 내 바로 옆에 creeper! 내 바로 옆에 creeper!
이 새끼들아. 굿.
Creeper, creeper, creeper.
굿.
오! 또 내려옵니다.
어.
또 내려옵니다. 또 내려옵니다. 물, 물 안 내려, 물 안 내려오고, creeper가 내려와요.
네. 아.
오!
이 죽어.
오!
어, 미친.
Creeper 죽어. Good. 아, 돌칼. 괜찮아, 난, 난 싸움 잘해. 안녕, creeper.
오, 겁나 무서워, 여기 spawn 되는 거. Hi.
어, 뭐야? 응?
어, 뭐야, 뭐야.
<laughs> 응?
응? 응? <laughs>
<laughs> 저기요.
여기 creeper 한 마리 있다.
안 돼, 형님, 저, 왜 때려, 왜 때려, 왜 때려. 저 돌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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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칼.
오케이, 오케이, 올라왔다.
돌칼, 돌칼, 돌칼. 뭐 할까, 뭐 할까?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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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아, 뭐 했어?
인생에서 착순! 인생에서, 인생에서 착순!
아, 뭐 했어? 아, 나 왜 안 줘, 나는?
인생에서 착순! 인생에서 착수! 그러니까 빨리 올라오줘야지. 두 명만 먹을 수 있는데, 이거도. 자, 시작합니다.
어, 형님, 감사합니다. 고.
자, 시작! 오, 오, 뭐야, 오자마자 더.
어,
<laughs> 어, 미친, 다 어딨어? 어, 뭐야. 어.
잠깐만, 이거 나 어떡해. 잠깐만!
<laughs>
왜 여기서 돼?
잠깐만, 우리 다, 다, 다 삿된 거. 오, 겁나 무서워, 여기 creeper spawn 되는 거. 아야.
으!
<laughs> 와! 아!
야! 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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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안 죽었어! 요, goddamn! Goddamn watermelon! Goddamn watermelon!
그게 무슨 가템이야, 이씨.
Goddamn! 어, 어디에 고렌지! 어디에 고렌지! 아!
<laughs>
What the fucking goddamn! 아! Goddamn!
우후! Creeper 겁나 세, 씨.
한 방에 뒤졌어.
십팔 탄이네요. 안 죽었다네. 올라가지, 올라가지, 올라가지. 인생에서 착순, 먼저 올라오는 사람이 얻는 거.
저 진짜, 형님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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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피 두 개임. 꺼져, 꺼져. <laughs> 꺼져. 아, 올랐어. 아, 칼.
네.
<laughs> 어, 어, 그, 어, 저.
네, 그럼 여기까지, 어, 스페셜 에디션 이 탄을 좀 마치고요. 좀 짧았네요. 네, 여기까지 이 탄을 마치고요. 네, 그러면 아마도 이 다시 일 탄에서도 이걸 할 거예요. 네, 그러면 이제, 네, 이 다시 일 탄을 여기서 끝나고요.
에이, 병맛이네. 저 밥이네.
네, 이 다시 이 탄을 좀, 어, 이 다시 이 탄을, 네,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!
어? 와우! 갓댐!
여기까지 낙원만이었습니다.
가자!